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원숭이띠, 예, 마흔 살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예, 마흔 살, 경신생, 마흔 살 경신생. 예, 아, 마흔 살 경신생, 예, 어, 올해는 뭐든지 다 신중하게 생각하라고 하시네요. 신중하게, 신중하게.
네.
예, 뭐든지 신중하게 생각하라고, 예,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말씀하시네요. 예, 뭐를 하나 선택을 하든 뭐를 하게 되든 뭐 이런 거를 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든지 다 신중하게 생각하라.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기분에 따라서 뭐 이렇게 하고 뭐 이러는 것들 자제해 주시고 뭐든지 하나하나 뭐 이렇게 생각하거나 행동 옮기실 때 뭐든지 신중하게 하라. 예, 신중하게 하라고 하실 뜻을 또 알겠네요. 또 예, 음, 마흔 살 경신생. 예, 이거 어떤 한 개인이 아닙니다. 또 이 말씀을 안 드리면 또 그래. <laughs> 예, 전체적으로 놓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잘 또 이렇게 들으시기 바랍니다. 예, 마흔 살 경신생이신 분들 혹시 땅이나, 예, 투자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 예, 여기에는 또 여러 가지 있으시겠죠? 여러 가지 있죠? 음, 예. 땅 투자 목적으로 하는 거, 예, 이런 거는 조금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네요.
네.
예, 올해는 자제를 하시는 게 낫다. 자제를 하시는 게 낫다라고 알려주실 때에는 어떤 투자나 뭐 이렇게 하면은 좀 손해볼 일이 아마도 생기실 것 같아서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네.
예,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예, 정확한 거 아니면은, 예, 아주 정확한 거 아니면은 조금 자제해 주셨으면 합니다. 예, 투자 뭐 이런 것들 조금, 예, 신경 좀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래서 뭐든지 신중하게 생각하라. 예, 벌써 이렇게 먼저 알려주시는군요. 예, 건강은, 건강은 좀 체크 좀 하시라고 하십니다. 건강 체크.
예. 하체 쪽으로. 하체 쪽으로 좀 조심하라고 하시네요.
네.
하체 쪽으로. 예, 그리고 마흔 살 경신생 여자분들은 부인과 쪽으로 한번 체크해 보시라고 하시네요. 예, 부인과 쪽으로 한 번씩들 체크해 보세요. 예, 한번 또 가서 또 뭐 이럴 때 또 천선암 종옥보살이 이렇게 또 이렇게 이야기할 때 한 번씩 또 건강 또 이렇게 체크해 보시면은 뭐 좋은 거죠 또. 예, 그래서 또, 음, 건강 유지하면서 생활하시는 것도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죠.
첫 번째가 건강이 받쳐줘야 뭐든지 할 수 있죠.
네.
예, 마흔 살 경신생 여러분, 올 한 해 그리 나쁘지 않습니다. 예, 근데 조심하라고 조심조심 알려주시니 모든 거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투자 목적으로 주식이 됐든 뭐가 됐든 투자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조금 자제해 주시고, 예, 올해는 조금, 예, 손 놓고 조금 계시는 게 그게 돈 버는 일이라고 하십니다. 예, 건강 체크 한 번씩 해보시고, 예, 그러면 좋을 거라 생각하십니다. 예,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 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또 알려드리는 거 외에 답답하고, 아, 이거는 도저히, 이건 도저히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러시는 분들은 저 전화하셔서 또 상담을 또 따로 받으시는 것도, 예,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오십이 세 무신생. 예, 처음부터 돈 관리 잘 하시라고 하시네요. 돈 관리. 예. 돈 관리만 잘 하시면 된대요, 올 한해는. 돈 관리 아무데나 펑펑 이렇게 뭐 하시지 마시고 돈 관리 잘 하시면은 올 한해 그냥 좋다고 하십니다. 금전은 관리만 잘 하시면 좋다라고 하십니다. 예, 새겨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laughs> 그리고 또, 예.
<laughs> 음주가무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네. 오십이 세 무신생님들께서. 예, 다는 아닙니다. 예, 좀 있으시대요. 음주가무 자제해 달라고 좀 말씀하시네. 음주가무. 음주가무 좋아하시면 돈도 날리고 건강도 술 많이 드시고 뭐하고 뭐, 뭐 건강도 그러고 안 좋으시다고 하니 음주가무 적당히 하시고 적당히 즐기시고, 예, 너무 무리하시지 마세요. 예, 예. 건강, 건강 챙기라고 하십니다. 어, 뭐지? 예, 오십이 세 무슨 생? 많이 외로워들 하신다고 하시네. 외로운 분, 외로운 분들이 많다고 하셔요.
네.
예, 외롭다고 많이들 하신다고 합니다. 예. 아유, 또 갑자기 눈물. <laughs> 예, 외로우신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예, 외로워하지 마세요. 외로워하지 마세요. 외로울 때, 곁에 있는 사람 누군가 있을 때 외롭다고 좀 한 번쯤 좀 안아달라고도 하세요. 그럼 그 외로움도 조금은, 예, 좀 나아지실지, 예, 나아지실 것 같습니다. 외롭다고 자꾸 혼자 그러시지 말고 누군가한테 한번 나의 외로움을 받아줘 그리고 한번 안아달라고 하세요. 꼭. 그럼 조금 풀리실 거예요. 따뜻해져서. 예, 힘내시고, 예, 건강 챙기시고, 음주가 뭐 자제해 주시고, 예, 돈은 관리만 잘 하신다고 하시면 됩니다. 예, 또 여기에서 외롭다고 하시니까 천선암 정옥보살이 마음이 너무 찡하고 아픕니다. 예, 외로우신 분들 내 곁에 외로움 달래줄 사람 또 누구 있나. 가까운 데 있습니다. 가까운 데. 멀리서 찾지 마시고 가까운 데서 나 외롭다고, 예, 또 말도 하고, 나 이거 이거 때문에 나 너무 외로워. 그래서 한번 손도 잡아달라고 하고 안아달라고 하고 그러세요. 그럼 사람이 또 이렇게 따뜻한 온기로 느껴질 때 마음도 따뜻해지고 차가웠던 마음, 황했던 마음 또 채워진답니다. 예, 힘내시고 외로워하시지 말고, 예, 천선암 정옥보살에 의한 거 오십이 세 무신생님들, 예, 음주가무 조금 자제해 주시고 돈 관리 잘하세요.
네.
예, 힘내시고요. 외로우시면은 예, 천선암 정옥보살 찾아와도 된답니다. 예. <laughs> 자, 육십사 세 병진생. 예, 육십사 세 병진생. 작년보다 올해가 조금 안 좋다고 하시네요. 예. 안 좋다고 하시니 지금 있는 자리에 지금 있는 그 뭔가를 하시려고 버리시지 마시고 그대로만 계시면은 안 좋은 거 슬슬슬슬 사르르 그냥 쭉 나가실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간재구설 사고수가 있으시다고 하시네요. 간재구설 사고수. 예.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간재구설 사고수가 있는데, 예, 이것도 본인마다 항상 조심하고 조심하면은 이 사고수도 다 비켜나가실 수 있다고 하십니다. 예, 얼마나 희망적이에요.
네.
예, 간재구설 사고수 있으셔도 항상 조심하시고, 예, 그러면은 놀랄 일 없으시다고 하십니다. 예, 사고수 잘 비켜나갈 수 있어요. 예. 건강은 여자분이나 남자분도 허리 쪽이 좀 안 좋으실 거라고 하십니다. 예.
허리 쪽으로 좀 안 좋으실 거라고 하시니 허리 쪽에 좀 신경 좀 쓰시고, 예, 뭐 무거운 거 들 일 있으면 아, 나 허리 조심해야 돼 그러고 한번 좀 생각하시고 자세 잘 잡고 무거운 거 옮기시고 그러세요. 예, 그러면은 허리 안 좋은 것도 다 비켜나갈 수 있답니다. 예, 그리고 예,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죠. 오십이 세 무진생, 예, 외로우신 분들 많다고. 예, 혹시 오해하실까봐 외로우신 분들 천선암 정옥보살 찾아오시라 그러면 또 이상하게 오해하실까봐, 예, 이거는 <laughs> 예, 외롭다고 어, 찾아오시라고 한 이야기는 외로워서 정말로 어디 가서 말 못하실 분, 난 뭐뭐뭐 때문에 외로운데 난 누구한테 이야기도 할 거 없고 할 수도 없고 이러신 분들 천선암 정옥보살한테 오셔서 상담도 받으시면서 속에 답답한 일, 뭐 때문에 외롭고 내가 왜 이러는지 이런 것도 예, 한번 와서 속 시원히 털어놓고 가면은 또 천선암 정옥보살이 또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외롭지 않게 좋게 떠떠 따뜻한 말로 해서 아주 마음 편안하고 훈훈하게 예, 그렇게 예, 예, 하셨으면 하는 그런 생각에서 말씀드린 거예요. 오해 혹시 있으실까봐. 예. 원숭이 띠신 예, 모든 여러분, 예, 올 한 해는 예, 뭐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특별하게 그렇게 좋은 것도 없습니다. 예, 어찌 보면 이 중간으로 평년을 이렇게 간다는 것도 예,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들쑥날쑥한 게 없기 때문에. 예, 그래서 모든 또 이 원숭이띠를 가지신 또 원숭이띠 여러분, 예, 모든 일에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조심해야 될 부분은 조금만 조심하신다면은 올 한 해도 또 풍요로운 한 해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예, 또 때로는 내가 지금 음, 다른 사람들 앞에서 어떤 사람인지, 내 가정에 또 어? 한 엄마가 됐든 예, 아빠가 됐든 지금 현재 내 위치에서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 번씩들 한번 보세요. 그래서 내가 제대로 바르게 살고 있는지 한 번씩들도 또 이렇게 되짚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바르게 살아야 내 가정이 됐든 내 또 자식이 됐든 내 뭐 마누라가 됐든 내 신랑이 됐든 내가 바로 제대로 살아야지만이 그분들도 편안하게 살 수 있다라고 합니다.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그래서 예, 원숭이 뛰신 분들 모두 다 올 한 해에 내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 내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 번씩들 되돌아보고 예, 한 번씩 더 되돌아보셔서 아, 내가 정말로 올바르게 살아, 살고 있구나. 내가 올바르게 살려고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구나. 내가 이렇게 바르게 살려고 정말로 내가 이렇게 애써서 애쓰면서 살고 있구나. 이러신 분들 이렇게 노력하고 예, 행동에 바로바로 옮기시면은 복 받으실 거예요. 정말로. 이렇게 노력하시고 이러신 분들요, 하늘에서도 도와주시고 조상님들 도와주신답니다. 예, 우리 모두 다 예, 제대로 된 사람이 되고 꼭 필요한 사람이 됐으면 합니다. 예, 천선암 정옥보살 희락일영이었습니다. 예, 여러분 항상 행복하시고 하루하루 즐거우셨으면 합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